불길이 물결처럼 밀려드는 노량의 새벽. 바다는 아직 깜깜했다. 해가 뜨기 전에 칠흑 같은 어둠 속 노량해협은 이미 전쟁의 냄새로 가득했다. 조선 수군의 북소리가 깊은 물결처럼 울렸고 쓰러져가는 돛대들이 새벽바람에 삐걱거렸다. 왜군은 마지막 발악을 하듯 조총을 난사했다. 비명과 불꽃, 연기와 파편이 뒤엉켜 새벽 공기를 뜨겁게 달궜다. 이순신은 자신의 전장마처럼 흔들림 없는 눈으로 혼돈을 바라보았다. 그리고 짧게 명령을 내렸다. 모두 준비하라. 오늘은 조선이 끝까지 버티는 날이다. 그 순간 바다가 떨렸다. 물결이 바람도 없이 소용돌이치고 어둠 위로 거대한 금속의 그림자가 떠올랐다. 장졸들이 비명 섞인 탄성을 터뜨렸다. 하늘이 갈라졌다. 저건 뭐냐? 쇠로 된 성이 바다 위에 안개를 밀어내며 떠오른 그 물체. 현대의 이지스 구축함. 함교에 새겨진 이름이 보였다. 디디지 팔일호 다산 정약용함. 정약용은 이지스함 갑판 위에 서 있었다. 단정한 학자 옷차림이었지만 그의 눈은 천문지리 기술을 꿰뚫는 사람답게 지금의 상황을 빠르게 파악하고 있었다. 여기가 노량해전인가? 장군이 있는 곳이 바로 저기군. 함포의 안전장치를 해제한 승조원들이 분주히 움직였다. 근대와 현대가 뒤섞인 묘한 긴장감이 바다 위에 맴돌았다. 정약용은 숨을 깊이 들이쉰 후 함장에게 조용히 말했다. 여기는 조선의 마지막 전장이다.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역사를 지키는 것이다. 호출 장치가 울리고 이순신의 판옥선에서는 정체를 알 수 없는 거대한 철갑함을 경계하며 화살을 겨눴다. 이순신은 적도 아닌데 포를 겨눌 수 없었다. 그러나 경계는 풀 수 없었다. 저것이 무엇인지 파악하라. 하지만 섣불리 공격하지 마라. 그 순간 정약용이 확성기로 조선어로 외쳤다. 장군, 다산 약용이옵니다. 시공간을 넘어왔지만 조선을 구하러 온 것만은 분명합니다. 판옥선 위 장졸들이 웅성거렸다. 이순신은 눈을 크게 뜬 채 그 음성을 확인했다. 정약용. 두 사람의 시선이 전장 한가운데에서 마주쳤다. 시간을 가르는 이상한 순간. 역사가 뒤틀리는 듯한 전율이 노량 바다를 지나갔다. 정약용이 함장에게 말했다. 목표는 왜군이다. 조선 수군의 배들은 절대 건드리지 말라. 레이더 화면에는 수십, 수백 척의 왜군 잔존 세력이 포위망을 좁혀오고 있었다. 함장은 짧게 보고했다. 적, 다수 접근. 탄도 계산 완료. 사격 지시 바랍니다. 정약용은 조선말로 크게 외쳤다. 쏴라.
조선을 위해. 순간 미사일이 하늘을 찢으며 솟구쳤다. 불덩이가 소리를 찢고 밤하늘을 곧게 그었다. 쿠오. 이 소리는 조총도, 화포도, 조선 수군이 평생 들었던 어떤 소리도 아니었다. 폭발이 노량바다를 통째로 흔들었다. 왜군의 기함은 순식간에 화염 기둥으로 변했고 근처 이십여 척의 배가 충격파에 뒤집혔다. 조선 병사들은 넋을 잃고 그 장면을 바라보았다. 하늘이 우리를 돕는구나. 신이 전장에 내려왔다. 하지만 이순신은 직감적으로 느꼈다. 저것은 하늘의 신이 아니라 조선의 또 다른 미래에서 온 동지라는 것을. 그는 즉시 명령을 내렸다. 전군 전진. 저들이 갈라놓은 틈으로 적을 파고들어라. 전장의 균형이 완전히 바뀌었다. 전술은 이순신, 화력은 이지스함. 이 조합은 왜군에게는 절망 그 자체였다. 조선의 거북선은 이지스함의 방공체계 뒤에서 안전하게 전진했다. 이순신의 판옥선은 노량의 급류를 타고 왜군 측면을 꿰뚫었다. 정약용의 이지스함은 왜군이 집결하는 지점만 정확히 제거하며 전장의 질서를 이순신에게 완벽하게 넘겼다. 전투 내내 이순신은 놀랄 수밖에 없었다. 저 기계는 적의 움직임을 미리 알고 있구나. 약용아, 너는 대체 어떤 시대에서 온 것이냐? 정약용은 통신으로 웃으며 답했다. 장군, 제 시대에는 하늘의 별자리뿐 아니라 바다 위 움직임도 한눈에 볼 수 있습니다. 그러나 그것도 결국 장군의 전술이 있어야 의미가 있습니다. 역사와 과학, 전략과 기술이 하나로 엮였다. 왜군은 붕괴했다. 지휘체계는 순식간에 무너졌고 도망치던 배들마저 이지스함의 정밀포탄에 의해 파도 속으로 꺼졌다. 그날 노량 바다는 조선이 처음이자 마지막으로 미래의 힘을 얻은 날이었다. 전투가 끝나고 바다 위에는 연기만이 남아 있었다. 쓰러진 동료들을 바라보며 장졸들은 침묵했고 이순신은 그 잿빛 바다 위에서 정약용을 처음으로 가까이 마주했다. 약용아, 너는 어찌 이곳에 왔느냐? 정약용은 바다를 보며 담담히 말했다. 장군, 미래의 조선도 위기를 맞고 있습니다. 그러나 지금 이곳의 패배가 미래를 더 큰 어둠으로 끌고 갑니다. 이순신은 고개를 끄덕이며 말했다. 그렇다면 이순신의 목숨이 아직 끝나선 안 되는 모양이군. 정약용은 조심스레 대답했다. 그렇습니다.
장군은 오늘 죽지 말아야 합니다. 조선의 새로운 미래가 필요하니까요. 미래에서 온 이지스함과 역사의 영웅 이순신이 함께 서 있었다. 그러나 운명은 여기서 끝이 아니었다. 정약용은 한 장의 지도를 꺼냈다. 그 지도는 현대의 정밀 위성 지도가 조선식으로 재해석된 형태였다. 그 위에는 붉은 표시가 칠해져 있었다. 대마도. 장군, 왜군의 마지막 본진입니다. 이곳을 정벌해야 조선의 바다는 다시는 침범받지 않을 것입니다. 이순신의 눈빛이 바다처럼 깊게 흔들렸다. 대마도 정벌, 조선 수군의 숙원이었다. 그의 얼굴에 결연한 미소가 번졌다. 좋다. 약용아. 오래 기다린 전쟁을 이제 끝내보자. 조선 함대가 재정비를 마치자 바다 위에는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다. 거북선의 용머리가 바람을 가르고 뒤에서는 현대식 이지스함이 파도를 미세하게 갈랐다. 두 시대의 배가 하나의 편대로 움직였다. 장졸들은 이 거대한 배를 바라보며 감탄했다. 저 배는 화살도 돌도 통하지 않는다더라. 이게 바로 조선의 새로운 하늘인가. 정약용은 각 배에 무전기 형태의 번역 장치를 나눠주며 조선 장수들과 실시간으로 작전 대화를 할 수 있게 만들었다. 이순신은 놀라면서도 이를 전략적으로 활용했다. 약용의 장치 덕분에 모든 배가 하나처럼 움직이는구나. 조선 수군의 통합 지휘 능력은 당시 일본은 상상도 못할 정도로 향상되었다. 대마도 해안이 보일 때 정약용은 드론을 날렸다. 장졸들이 눈을 휘둥그레 뜨며 외쳤다. 저게 새가 아닌데 난다. 어찌 새도 아닌 것이 하늘을 저리 누비는가. 드론이 해안 방어진지, 일본군의 집결지, 화약고 위치를 실시간으로 지도 화면에 표시했다. 이순신은 잠시 말문이 막혔다. 약용아, 이것이 그 시대의 병법인가. 정약용은 고개를 끄덕였다. 장군의 전술이 더해져야만 완성되는 병법입니다. 두 사람은 현대와 조선식 전술을 섞어 새로운 대마도 포위 전략을 완성했다. 이지스함은 장거리 미사일로 일본군의 주요 시설을 정밀 제거. 거북선은 해안 방벽을 들이받아 틈을 만들고 판옥선은 병력을 상륙시키는 돌격선 역할을 맡았다. 드론은 일본군의 움직임을 수시로 보고하여 이순신이 적의 반격 작전을 모두 무력화했다. 전쟁은 이미 조선의 손에 들어온 것이나 다름없었다. 이지스함의 첫 미사일이 대마도 상공을 가르며 날아올랐다. 얼마 뒤 일본군의 화약고가 폭발하며 하늘을 찢는 소리가 대마도 전역에 울려 퍼졌다. 왜군 병사들은 공포에 얼어붙었다. 저건 인간이 만든 무기가 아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다. 그러나 이순신은 필요 이상의 파괴를 막기 위해 정약용에게 조심스레 말했다. 약용아, 우리는 이긴다 해도 불필요한 피는 흘리지 말아야 한다. 정약용은 고개를 숙여 답했다. 알겠습니다, 장군. 필요한 곳만 정확히 타격하겠습니다. 지휘소, 화약고, 병력 집결지는 무너졌다. 하지만 민가나 불필요한 지역에는 한 발의 포탄도 떨어지지 않았다. 그것이 바로 조선식 정의, 이순신식 전쟁 윤리였다. 거북선이 해안 바위를 들이받으며 진입했고 그 틈으로 조선 병력이 일제히 뛰어올랐다. 창과 칼을 든 조선의 병사들은 이지스함의 포탄이 만들어 놓은 안전 루트를 따라 일본군의 진영 깊숙이 들어갔다. 패색이 짙어진 일본군 장수는 결국 무릎을 꿇었다. 우리는 더 싸울 수 없다. 조선을 적으로 둘 수 없다. 이순신은 검을 거두며 말했다. 너희가 다시는 조선을 침범하지 않겠다고 약속한다면 여기서 전쟁을 끝내겠다. 정약용은 그 모습을 지켜보며 중얼거렸다. 장군은 승리보다 백성을 먼저 생각하는 분이시지. 이순신의 대마도 정벌은 조선의 정의를 세우는 전쟁이 되었다. 정약용은 임무를 모두 마치자 갑판에서 바다를 바라보았다. 수평선 너머에서 시간의 균열이 다시 흔들렸다. 장군, 저는 이제 돌아가야 할 것 같습니다. 이순신은 조용히 고개를 끄덕였다. 약용아, 너의 시대에 살아도 조선의 마음은 잊지 마라. 정약용은 마지막으로 웃으며 답했다. 장군과 조선이 있었기에 미래의 조선도 존재하는 것입니다. 빛의 균열이 그를 삼키고 이지스함은 서서히 사라졌다. 조선의 병사들은 그 장면을 평생 잊지 못했다. 그리고 역사에는 이렇게 기록되었다. 노량의 새벽, 하늘이 갈라져 조선에게 다시 한번 승리를 허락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나은 콘텐츠 제작을 위한 큰 밑거름입니다.